2026년형 마즈다 CX-30은 소형 SUV 시장에서 다시 한번 마즈다의 철학을 증명하는 모델로 등장했다. 이 차는 단순히 이동 수단이 아니라 운전의 즐거움과 감성적 디자인이 조화된 예술 작품 같은 존재로 느껴진다. 마즈다의 진바이타이, 인마일체, 철학, 즉 사람과 차가 하나 되어 움직이는 감각을 완벽히 구현하기 위해 세밀하게 다듬어진 이 모델은 도심과 자연 어디서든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낸다. 이번 2026 CX-30은 외관부터 남다르다. 이전 세대의 유려한 곡선을 계승하면서도 더욱 세련되고 근육질의 라인으로 재해석되었다. 전면부의 대형 그릴은 입체감을 강조하며 얇게 다듬어진 LED 헤드램프와 함께 강렬한 인상을 만든다. 측면에서는 유려하게 흐르는 캐릭터 라인이 빛의 각도에 따라 다른 표정을 보여주며 마즈다가 자랑하는 소울 레드 크리스탈 컬러는 여전히 깊이 있는 붉은 빛으로 감성을 자극한다. 뒷모습은 간결하지만 단단하다. 리어램프 디자인은 세련된 원형 LED 패턴으로 바뀌어 미래적인 느낌을 주고 새로 디자인된 범퍼는 안정된 비율을 완성한다. 실내로 들어가면 CX-30의 진가가 드러난다. 마즈다는 이번에도 운전자 중심 철학을 고집하며 감각적이면서도 절제된 인테리어를 선보였다. 스티어링 휠의 그립감, 버튼의 클릭감, 공조기의 조작감까지 세세한 부분에서 장인의 손길이 느껴진다. 디지털 클러스터와 중앙 12, 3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이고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무선으로 연결되며 마즈다 커넥트 시스템은 반응 속도와 그래픽 품질이 한층 향상되었다. 2026 CX-30의 좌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한다. 특히 프리미엄 트림에서는 나파 가죽 시트와 메탈 포인트 트림이 적용되어 고급 세단 못지않은 품격을 느낄 수 있다. 소음 차단 성능도 개선되어 도심의 소음이나 고속주행 시 바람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는다. 마치 고요한 캡슐 속에 있는 듯한 안락함이 인상적이다. 파워트레인 역시 진화했다. 기본 모델에는 2.5리터 스카이액티브 G 엔진이 탑재되어 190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가변 압축비 기술을 통해 연비 효율도 크게 향상되었다. 또한 하이브리드 버전은 마즈다의 신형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채택해 부드럽고 즉각적인 가속감을 제공한다. 전자 제어식 AWD 시스템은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해 최적의 토크 배분을 수행하며 눈길이나 비 오는 날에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다. 마즈다가 강조하는 운전의 즐거움은 여전히 살아있다. 스티어링은 가볍지만 정교하고 코너링 시 차체 밸런스가 뛰어나 운전자가 차량과 일체가 된 듯한 느낌을 준다.
서스펜션 세팅은 부드러우면서도 탄탄해 도심의 요철이나 고속도로의 진동을 자연스럽게 흡수한다. 드라이브 모드 전환 시스템을 통해 컴포트, 스포츠, 이코노미 모드를 상황에 맞게 선택할 수 있으며 각각의 반응이 명확하게 다르다. 안전성도 빼놓을 수 없다. 2026 CX-30은 마즈다의 최신 i-Activsense 시스템을 탑재해 주행 중 잠재적 위험을 사전에 감지하고 대응한다. 전방 충돌 경보, 긴급 자동 제동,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경보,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첨단 기능이 탑재되어 있으며 카메라와 레이더 센서의 감지 정확도가 이전 세대보다 20% 이상 향상되었다. 또한 새로운 인공지능 기반 Driver Assist Insight 기능은 운전자의 피로도나 집중도를 분석하여 휴식이 필요한 시점을 알려준다. 이는 단순한 안전 보조를 넘어 인간 중심의 감성 기술로 진화한 부분이다. 트렁크 공간은 450리터로 소형 SUV 중에서도 넉넉한 편이다. 2열 시트를 폴딩하면 최대 1400리터까지 확장되며 평탄한 바닥 구조 덕분에 대형 짐도 쉽게 적재할 수 있다. 실용성과 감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설계다. 연비는 가솔린 모델 기준 복합 리터당 14.8km, 하이브리드 모델은 리터당 19.2km에 달한다. 이 수치는 마즈다가 추구하는 즐거운 주행과 효율의 조화를 그대로 보여준다. 환경 규제가 강화되는 시대에 맞춰 배출가스 저감 기술도 대폭 향상되었다. 가격은 한국 기준으로 약 3,200만 원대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상위 트림은 4천만 원 중반대까지 형성될 전망이다. 경쟁 모델로는 현대코나, 기아 셀토스, 토요타 CHR, 혼다 HRV 등이 있지만 마즈다 CX-30은 독보적인 주행 감성과 감성적인 디자인으로 차별화된 매력을 선사한다. 결국 2026 마즈다 CX-30은 작지만 완벽한 SUV라는 표현이 어울린다. 기술과 예술이 조화된 이 차는 단순히 목적지에 도달하는 수단이 아니라 그 여정 자체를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동반자다. 세련된 디자인, 정교한 주행 감각, 그리고 감성적인 디테일이 어우러져 운전하는 즐거움을 다시 느끼게 해주는 SUV. 그것이 바로 새로운 마즈다 CX-30이다.